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 개의 돌판 위에 새겨진 하나님 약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기 위한 계명이죠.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 말라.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괴로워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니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귀한 약속 이루어가요. 매일매일 노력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가요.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빠라빠빠 워우워우 예예 예.
내게 한결같은 사랑 베푸시는 하나님, 주님께 찬송해요. 주님께 기도해요. 주님께 내 삶을 드려요. Every day 두 손을 모아요. 주 음성 들어요. Every day 주 앞에 나가요. Every day 주 함께 걸어요. 주만 의지해요. Every day 주님 안에 나의 길 있죠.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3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바울의 편지들을 읽으면서 또 사도들이 쓴 편지를 읽으면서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성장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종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을 바꾸셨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반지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예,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신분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아도 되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신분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아직 뭐가 안 바뀌었느냐? 우리 자신이 안 바뀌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갑자기 검은 머리카락이 하얀색으로 바뀌는 것도 아니고 뚱뚱했던 사람이 갑자기 날씬해지는 것도 아니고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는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신분증에 이렇게 생긴 신분증에 이제는 죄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고만 바뀌었을 뿐이죠.
예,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바울이 쓴 편지들의 구성을 보면은 바울이 쓴 편지의 앞부분에는 우리를 변화시킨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바울의 편지 뒷부분에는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예, 조선시대만 해도 왕의 아이로 태어났을 때 그 아이는 태어났다고 해서 바로 왕이 되는 건 아니에요. 왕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걸음걸이부터 연습을 해요. 그리고 왕이 되기 위한 지식들을 배우죠. 그래서 왕사라고 해서 왕의 스승이신 분한테 열심히 배워야 돼요. 그래서 왕이 된다라는 건, 와, 나 이제 우리 아버지가 왕이니까 나도 당연히 다음에 왕이 되겠지 하면서 그냥 칠렐레 팔렐레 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왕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1장의 말씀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왜일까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 한번 성경 말씀 함께 볼까요? 빌립보서 1장입니다. 3절인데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 편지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빌립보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 대한 특별한 기억을 갖고 있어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전도 여행을 가서 처음으로 이 아시아 쪽이 아닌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서 처음 세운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예, 바울의 계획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셔서 세운 교회예요. 바로 그곳에 세워진 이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과 함께 무엇을 하였느냐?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바울과 처음 만나서 처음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들려줘요. 함께 읽어볼까요? 1장 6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무엇이에요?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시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다는 그 놀라운 소식이 복음인데, 그 복음, 그 일을 시작하신 분. 바울의 이 이야기를 듣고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믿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을 듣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일은 무엇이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 되었는데, 그것이 와, 우리가 이제부터 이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참여할 거예요 라고 빌립보 성도들이 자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일을 시작하신 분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뜻만으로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변화가 있게 될까요? 그것이 바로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 바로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종에서 아들로 바뀐 것처럼 이제 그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오셔서 그 마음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부터 바꾸어 가시는 거예요. 왜? 우리의 마음이 바뀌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우리가 하는 일이 변화되기 때문이에요. 뭐든지 그 일은 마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변화를 이끄시는 분이 누구시냐? 바로 성령 하나님이세요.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세요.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성경 한 군데 더 볼까요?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의 제단에 드려야 된다는 거죠. 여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를 드릴 때 쓰는 이 번제단이라고 불리우는 거에는 제물을 올려놓고 태우는 망이 있어요. 철망이, 석쇠가 있어요. 그 망이 구멍이 뿡뿡 뚫려 있는 거죠. 여러분 고깃집 가봤죠? 고깃집 고기 구울 때처럼 그 밑에 숯불이 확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석쇠 망이 놓여져 있고 그 위에 고기를 올리잖아요. 마찬가지로 번제단 밑에는 불이 때워져 있고 그 위에 그 제물을 얹을 수 있게끔 석쇠 망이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 제물을 올려놓으면 제물이 막 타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들은 위로 연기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요. 유대인들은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 제물을 기뻐 받으시는구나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고기 굽는 자리에 가봤으면 알겠지만 그곳에는 고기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나쁜 불순물들은 타갖고 밑으로 재가 되어서 떨어져요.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순간 우리 몸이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부분과 그리고 거룩하지 않은 부분이 분리되어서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가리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것과 더러운 것이 구별되는 거예요. 불에 타면서. 그게 바로 분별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요. 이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빌립보서 1장 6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마음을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줄 수 있는 분은 목사님도 아니고 엄마 아빠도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지어진 자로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구주로 고백한다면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양으로 바꾸어 주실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왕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양자가 되면 귀족의 자제가 되어서 이제는 귀족들이 생활하는 방법, 걷는 방법, 말하는 방법, 옷 입는 방법을 배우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빌립보서 말씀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그 일들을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 거룩한 산 제물과 같이 기뻐 받으시는 자로 우리를 바꾸어 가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뜻에 맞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달라졌어요. 어떻게? 왕의 자녀로 달라졌어요. 나는 달라졌어요. 이제 마음이 변화되고 생각이 바뀌고 그리고 우리의 행동과 말이 바뀔 거예요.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바꾸어 가시고 다듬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기꺼이 주님께 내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이 변화되어서 새로운 생각으로, 새로운 언어로, 새로운 행동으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새로운 삶이 성령님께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너의 맘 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